예수 믿는 믿음에 우리에게 어느 정도 안정이 될 때는요, 우리의 생의 목표가 딱 정해집니다. 그 목표에 대해서 흔들림이 얼마나 조금 흔들리냐 많이 흔들리냐 이 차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만나는 것은요, 이 목표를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 이 목표가 지금 너 분명히 이 목표를 가고 있느냐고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그게 경제적인 어려움이든 가정의 어려움이든 질병의 문제든 어차피 땅에 다 끝나는 사건들입니다. 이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느냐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출발점이요, 목표를 정한 겁니다. 이제 내 인생에 진짜 중요한 목표가 뭐냐. 그래 아무리 흔들려도요, 이 목표를 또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목표를 향해 간다. 마치 등산 가는 사람이요, 응? 등산가들이요, 산 정상이 목표 안에 있습니까? 그것까지 못 올라가면 내려온 별 의미가 없죠. 등산에 올라갔는데 그리스도인의 목표는요, 이게 우리 모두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그들은 자기들이 정하지 않아도 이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하고 가는 목표고 그들은 정하지 않고 가는 겁니다. 정하지 않지만 그들의 목표는 이미 확실하게 정해진 겁니다. 우리는 정하고 가는 목표고 단지 그 차이예요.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것은요, 내 생에 지금 어떤 일 만나도 왜 그 결정을 했냐는 거예요. 왜 그 결정했냐. 이 목표와 관계가 있느냐 없냐는 겁니다. 이 목표와 관계없다면 그건 잘못된 결정입니다. 어떤 결정이든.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요, 흔들리면 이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예수 잘 믿기 위해서, 내가 이 길을 끝까지 아름답게 완주하기 위해서, 나는 이 이상 어떤 선택할 수 없다. 아름다운 노후를 바라보고 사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복된 사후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게 예수 믿을 때 딱 자리를 잡는데 하나님 이걸 자리 잡게 하려고 수많은 과정을 지나게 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무엇이든지라고 합니다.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긴다. 해로 여긴다. 무엇이든지 다 해로 여긴다는 겁니다. 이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위해서 다 뭐든지, 그게 직장이 되든 사업장이 되든 가정이 되든 목타는 목회가 되든 모든 것이요, 그 모든 것에 결국은요 그리스도를 위하여입니다. 왜? 그것만이 마치 이런 표현하면요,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한다. 아니에요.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그 길을 열어놓았기 때문에 그 길로 오라는 겁니다. 그 길로. 내가 모든 걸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이 고상한 것은요, 영어로 말하니까 excellent입니다. 가장 뛰어나다. 가장. 더 이상 비교할 게 없다는 거예요. 최고로 위에 둔다. 이게 원어의 뜻이에요. 최고로 위에 둔다. 우리 예수 믿는 건요, 정말 놀랍습니다. 새벽에 눈을 뜨고 나왔지만 내가 바라볼 건 이 땅의 것이 아닙니다. 저 목표를 향해서 가는 데 있어서 이제 하나의 방편이요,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내가 그를 위해 모든 걸 잃어버리고 배설물, 이 배설물은요, 개에게 던져주는 건데, 개에게 던져주는 걸 말합니다. 개에게. 그 음식물 쓰레기, 그 다음에 분료, 이게 영어로 보니까 똥으로 돼 있어. 똥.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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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영어로 똥을 dung이라 그러거든요. 영어로는 이걸 번역할 때 dung, 똥으로 변했습니다. 이건 이 땅의 것이 가치가 없다는 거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 그 가치에 비해서 배설물밖에 안 된다. 배설물. 여러분, 이게 여러분 안에 자리를 잡으셔야 돼요. 까딱까딱 까딱까딱 그러면요, 우리는 믿음 생활이요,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복 주실 이유는 진짜 그리스도인 이 하나의 목표를 그냥 가고 있느냐는 겁니다. 이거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바라보고 있으면, 이걸 가장 고상하게 여기고 있으면, 이 땅의 가치를 배설물로 여긴다면 그에 비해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모든 걸 잃어버리고 배설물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그리스도도 얻고 세상을 얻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는요, 한쪽을 그 가치를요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가치를 그리스도에게 두지 않는 한 여러분의 삶이요 형편이 이렇게 더 나아지기를 바라시면 안 됩니다. 왜? 그 깨닫게 하려고 하시는 그 깨닫게 하려고. 그 깨닫게 하려고. 저는 이 목회를 하면서요, 수많은 문제 만날 때 목표를 하나님께 확인하는 겁니다. 나는 잃을 게 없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이 땅에 뭘 잃겠습니까? 조금 밤의 경쟁 같은 인생을 조금 더 길게 살고 조금 더 아끼 살고 조금 건강하고 조금 뭐 그렇고 다 그런 겁니다. 잃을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얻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얻은 것을 잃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이유도. 나는 그리스도를 잃을 수가 없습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하려 함이니 예수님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해야 됩니다. 그 안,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우리는요, 예수님과 지금 같이 가고 있습니다. 같이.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율법은요, 인간의 공로나 행위를 말합니다. 이거 필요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 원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뭐냐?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겁니다. 이게요, 내가 다른 행위보다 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요, 오히려 뒤로 쳐져 버리고요, 내가 하는 일들이 더 가치가 안 됩니다. 우리의 절대 가치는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없고 그 안에서 내가 발견돼야 돼요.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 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 부활에 이르라는, 이게 우리 예수님이 가신 그 과정이에요. 내가 가야 할 과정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지만요, 나는 세상에 대해서 죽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족들은요, 예수 믿게 만드는 거죠. 가족에 대해서도 죽는 거예요. 우린 다 죽는 거예요. 나 자신에서 죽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그것만 바라보고 달려가요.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세례받습니까? 기독교인의 출발점은요, 우리는 죽는 겁니다. 그때부터. 나에 대한 이 땅의 어떤 가치에 대해서 죽고 새롭게 내 가족을 대하고 새롭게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새롭게. 나를 새롭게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기 때문에요, 어떤 일 만나도요, 하나님의 사랑한 자 그 뜻대로 부르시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선. 이 땅에서 다 잘 된다, 그게 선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가치가요, 주님을 바라본다면 우리는요, 할 수 있으면 이 새벽에 나옵니다. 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은 내게 없습니다. 주님이 주셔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여러분을 막 흔들어요. 그래서 끝까지 견딘 자가 구원한다는 말은 뭔지 아십니까? 예수 믿고 난 다음에요, 세상은 여러분이 이 믿음에 못 가도록 얼마나 많은 것, 코로나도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요, 내가 포기할 게 참 많아요. 정말이에요. 이 믿음의 길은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휘파람 불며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주님이 한 걸음 한 걸음 내 걸음을 붙잡아 주셔야 가는 겁니다. 성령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셔야 가는 겁니다. 우리는 큰 소리 치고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죽은 자 가운데 부활에 이릅니다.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된 그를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 땅에서는요 아무도 잡은 자가 없습니다. 끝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끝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마지막에 그 영광의 땅에 이르게 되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난 아직 내가 잡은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즉 뒤에 있는 걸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으려고 그리스도입니다. 푯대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노라. 여러분, 이 걸음은요 천천히 넋놓고 가는 게 아닙니다. 바짝 긴장해 달려가는 거예요. 바짝 긴장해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15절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여러분, 조금만 뭐 됐다 싶으면요 우리는 거기서 멈추어서인데 그럴 수 없습니다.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이 길을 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길을 들어섰습니다. 여러분에게 아주 예민한 문제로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흔드는 게요 계속 옵니다. 계속 와요. 저는 어제도 왔거든요. 이 수많은 사건들, 수많은 사람들. 근데 나는 주님 때문에 이걸 이기고 갑니다. 하루하루가 겁니다. 하루하루. 여러분, 화 함부로 내지 마세요. 화. 정말입니다. 걱정도 함부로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가도록 우리는 이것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십시다.